공부를 싫어하는 아이의 학습법은 공부를 공부가 아닌 놀이로 느껴지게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좋아하는 학원, 좋아하는 선생님, 좋아하는 공부방, 좋아하는 아빠, 엄마, 좋아하는 친구, 좋아하는 언니, 오빠, 그리고 형제, 자매와 함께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게 아니라 친구들과 주변 사람들과 함께 재밌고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놀이한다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내가 편안한 환경에서 내가 공부가 아닌 익숙한 놀이의 하나로 공부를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이와 같이 아빠, 엄마도 문제를 풀고 한글을 적고 같이 책을 읽고 같이 풀고 있는 문제집을 풀고 적어보고 써보고 같이 누군가가 나랑 같이 연습해주고 같이 한다라는 유대감과 동질감도 공부를 즐겁게 해낼 수 있고 싫어하지 않도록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나만 하라고 하면 왠지 하기 싫어지는 반항심도 생길 수 있으므로 같이 공부를 하는 친구나 부모님이나 양육자가 그 시간에는 충분히 같이 공부를 하고 책을 읽고 산수 문제를 풀고 과학 실험을 하고 같이 자료를 찾아보는 과정 속에서 흥미를 갖게 해주고 같이 나와 함께하는 대상과의 즐거운 친밀한 관계도 공부를 즐겁게 싫어하지 않고 좋아하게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규칙적인 시간을 정해놓고 조금씩이라도 그 시간에 내가 꼭 책을 읽거나 문제를 풀거나 단어를 암기하는 시간으로 같이 서로 퀴즈놀이처럼 즐겁게 확인을 해보고, 특정하게 내가 좋아하는 장소, 좋아할 수 있는 대상, 또 집중이 잘 되는 시간을 잘 찾아서 그 시간을 짧게라도 규칙적으로 지속적 있게 실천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